중학교 이 학년 천재 김진완 교과서 육 과 본문하겠습니다. 육 과 됐나요? 자, 첫 문장 아, 제목 Who did wrong? 자, do wrong 하면 잘못하다죠. Who did wrong? 누가 잘못했나요? 첫 문장 자, 여기까지 예, 흰색 글자만 읽을게요. Jiho and his younger brother Minho usually get along well with each other. But Jiho sometimes think that being the older child has many disadvantages. Minho feels the opposite. 자, 지호와 his younger brother, 지호와 그의 남동생인 민호는 됐나요? 동사는 get이죠. Get along well 하면 어, 잘 지낸답니다. 사이좋게 지내다. With each other, 서로서로. 됐죠? Get along well with, 누구누구와 잘 지내다. Each other, 서로서로. 자, 근데 여기서 usually가 중요합니다. 보통은, 대개는 이란 뜻인데, 어, 어느 정도인지, 자주 하는지, 뭐 그런 것들을 나타낸다 해서 빈도 부사라는 음, 부사의 한 유형이 있습니다. 방금 나온 usually가 바로 대표적인 빈도 부사인데요. 이 빈도 부사가 동사를 수식할 때 그 동사가 일반 동사일 때는 그 위치가 앞에 오고요. 어, 문장 속에 동사가 비동사가 있거나 조동사가 있을 때는 그 뒤에 위치를 한다는 거죠. 됐나요? 자, 빈도부사는 일반 동사 앞, 비동사나 조동사 뒤. 예, 물론 비, 조동사와 일반 동사 같이 올 수 있죠. 그러면 그 사이에 오겠죠. Can get 하면 can usually get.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더 중요한 건 빈도부사가 어떤 건지 잘 아셔야 되겠습니다. 자, always, 항상, usually, 보통, 대개는, often, 자주, 종종, sometimes, 가끔씩, seldom은 동사에 뭐하지 않다까지 더해줍니다. 좀처럼 뭐하지 않다. never, 전혀 하지 않다. 이런 지금 읽었던 부사들이 다 뭐라고요? 빈도 부사이고 이 부사들의 위치가 일반 동사 앞, 비동사나 조동사 뒤. 됐죠? 그래서 get along은 get은 일반 동사잖아요. 그래서 usually가 그 get 앞에 왔다 이 말입니다. 됐죠? But Jiho sometimes think that. 자, 그러나 지호는 가끔씩, 예, sometimes 또 뭐죠? 빈도부사죠. think라는 일반 동사 앞에 왔습니다. 자, 무엇을 생각할까요? think의 목적어가 필요하죠. 예, that절이 와야 되겠죠. 그죠? That절. 어, being the elder, older child. 자, being 되는 것, 존재하는 것, 무엇으로? 예, 나이 든 아이로, 즉 형으로, 형으로 존재하는 것 또는 형이 되는 것이 Has, 갖는다. 동사, that절 속에 동사입니다. 갖는다. 무엇을 가진다? Disadvantages. 자, advantage 하면 장점, 이점이고요. dis가 붙으니까 불리한 점이 되겠죠. 앞에 many가 붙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형이 된다는 것은 being the old child가 된다는 것은 어, 많은 어, 불리한 점을 가진다 라고 생각한다. 됐나요? Minho feels the opposite. 자, 민호는 동생인데 feels 느낍니다. 동사고요. The opposite 반대로 느낍니다. 즉 동생이 되는 것이 불리하다라고 느낀다 이 말이겠죠. 됐나요? 자, 형인 지호의 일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호's Diary, July thirtieth, Saturday. 자, 칠월 삼십일 토요일. 됐죠? Mom and Dad went to work. They told me to stay home with Minho. 자, 토요일인데 엄마 아빠가 이제 일하러 가신 거죠. Mom and Dad went to work. 엄마 아빠가 출근하셨습니다. 자, go to work 하면 출근하다죠. 또는 일하러 가다. 자, they, 그들은 told, 말했습니다. 나가 뭐 하라고? To stay, 머물러라고. 자, 왜 이렇게 강조한다? 따라해 볼까요? Tell 목적어 to 부정사. 예, tell 목적어 to 부정사. 여기서 목적어 뒤에 나오는 to 부정사는 목적격 보어이고요. 이 목적어가 to 부정사 하라고 말하다 또는 명령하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부모님은 나보고 머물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집에 머물라고. 됐나요? 누구와? With 민호. 자, 민호랑 집에 있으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이렇게 목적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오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그죠? 자, 한번 볼까요? Ask, want, hope, wish, expect, decide. Ask 요청하다. 그래서 ask 목적어 to 부정사가 되면 목적어가 to 부정사하기를 요청하다. Want 목적어 to 부정사가 되면 목적어가 to 부정사하기를 원하다. Hope 같은 뜻이고요. Wish 같은 뜻이고 expect는 물론 원하다 될 수 있고 기대하다라고 많이 하죠. Decide 결정하다. Decide 목적어 to 부정사, 목적어가 to 부정사 하도록 결정하다. Plan 목적어 to 부정사, 목적어가 to 부정사 하도록 계획하다. 됐나요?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I was planning. 자, plan 하면 계획하다죠. Plan to 부정사입니다. 뭐 하려고 계획하다인데 I was planning이니까 나는 계획 중이었던 거죠. 뭐 하려고? To play soccer. 축구를 하려고 계획 중이었어요. With my friend. 내 친구들과. 됐나요? 그럼 앞, 근데 동생과 집에 있으라니까 I told my parents. 나는 어, 내 부모님에게 about my plan. 나의 계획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But 그러나 they didn't let me go. 그들은 나를 가도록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They가 주어이고요. Let이 동사인데 didn't와 결합됐죠. 그래서 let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죠? Let은 목적어 다음 동사 원형이 오죠. 물론 사역동사 뒤에 목적어가 오고 목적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말고도 과거 분사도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뜻이 달라지죠. 예, 목적어가 목적보어를 능동적으로 하는 거면 동사 원형이고요. 목적어가 목적보어를 당하는 것이면, 당하도록 시키다면 과거 분사가 오죠. 지금은 내가 가는 거니까 예, 동사 원형이 맞습니다. 그죠? 어, 그들은 내가 가는 것을 허락 안 하셨다. 됐나요? They just said. 즉 그들은 단지 말했습니다. 어머니의 말씀을, 부모의 말씀을 인용했네요. Lunch is on the table. 자, 점심은 테이블 위에 있단다. 식탁 위에 있다. Heat the soup. 자, heat 동사로서 덮이다, 데우다가 되겠죠. 수프를 데워라. For your brother. 너의 동생을 위해서. 그러니까 동생을 위해서 수프를 데워 주어라 이 말이겠죠. 오케이? 알겠니? Also, 자, 또한 make sure that 하면 that 이하를 확실하게 해라. 분명히 해라 그 말이죠. Make sure that에서 that이 생략된 겁니다. He finishes, 그, 그가 끝내도록 좀 확실히 어, 확인해라. 무엇을 끝내도록? His math homework. 그의 수학 숙제를 끝내도록 네가 확인을 해라. 라는 명령을 내리셨네요. 그죠? 자, 그러나 지호의 생각은 이렇네요. Minho never listen to me. 자, 민호는 내 말을 절대 듣지 않아요. Listen to 하면 누구 말을 듣다죠. 절대 내 말을 듣지 않고요. Minho always makes me angry. 항상 나를 뭐하게 한다? 화나게 만듭니다. 자, 민호라는 주어에 listens라는 동사 하나, 그 다음에 makes라는 동사 둘. 자, listens도 s 붙였죠. Makes도 s 붙였죠. 두 개가 동급입니다. 그죠? 그래서 민호란 주어가 listen, 말을 듣지 않고요. 민호는 그리고 만듭니다. 나를 화나게. 자, make가 사역 동사일 수도 있지만 평범한 오형식 동사일 수도 있죠. 즉, 어, 목적어를 목적 보어되도록 만들다. 그쵸? 그래서 나를 화나게 만들다. 문제는 우리말로 화나게 부사처럼 해석되지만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형용사가 오거나 명사가 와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놨습니다. 예, 그런 동사들이, 즉 형용사를 보어로 취하는 동사들이 make, keep, find, turn, leave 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At lunch, I told him to do the dishes, but he just played computer games, so I had to do the dishes myself. 자, after lunch, 점심 식사 후에 I told him to do the dishes. 자, 아까 배웠던 tell 목적어 to 부정사 나오죠. 그쵸? 나는 그가 do 하도록 말했다. 근데 do는 또 누구와 결합되죠? Do the dishes가 하나의 구문이죠. 아니, 관용구죠. 설거지하다. 그래서 나는 그가 설거지하라고 말했습니다. But 그러나 그는 그냥 played, 놀았습니다. 뭘 놀았나요? 컴퓨터 게임하고 놀았습니다. So I had to, have to의 과거 형태죠. Have to do, 해야만 했습니다. Do the dishes, 설거지 해야만 했습니다. 자, 나는 조동사까지 해서 어, 목적어까지 해서 have to do the dishes, 해야만, 설거지 해야만 했습니다. 완전한 문장이죠. 그런데 myself가 더 붙었습니다. 내가 스스로 직접 설거지 해야 됐습니다. 즉, 이 myself는 어, 문장의 주어, 동사, 목적어 역할 중에 하는 것이 없죠. 뜻만 강조해 줍니다. 그죠? 예, 그런 재귀대명사를 강조용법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지 않고 그 아이들을 강조만 해주죠. 여기서는 주어 I를 나 스스로 내가 했다 강조하는 거죠. 당연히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끔씩은 재귀대명사가 동사나 전치사의 목적어로 사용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생략할 수 없습니다. 자, 생략할 수 있는 재귀대명사는 강조용법이라고 하고요. 생략할 수 없는 재귀대명사는 재귀용법이라고 합니다. 됐나요? Later, I told him to finish his math homeworks. Uh, but he kept watching T V, so I had to turn off the T V and made him do his homework. 자, later, 후에, 그 후에 I told him finish 또 나왔습니다. Tell 목적어 to 부정사, 그죠? 나는 그가 끝내도록 말했습니다. 무엇을? 그의 수학 숙제를. 그러니까 수학 숙제 끝내라고 말했지만, but keep ing 하면 계속해서 하는 거죠. 그는 kept ing watching T V. 예, 티비 보는 것을 계속했습니다. 말을 안 듣고. 그래서 so have to의 과거형 또 나왔네요. 그죠? I have to, 나는 해야만 했습니다. Turn off, 꺼야만 했습니다. 자, 뒤에 다시 나올 텐데요. Turn off 하면 티비 등을 끄다라는 이어 동사죠. 동사와 부사 또는 동사와 전치사 결합되는데요. 그 목적어가 이렇게 명사일 때는 turn off 뒤에 와도 되고 사이에 와도 됩니다. 그러나 목적어가 대명사일 때는 반드시 turn과 off 사이에 와야 되죠. 뒷부분에 한 번 더 나올 겁니다. 자, I had to turn off the T V. 나는 티비를 꺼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I라는 주어에 made를 또 썼습니다. 그러니까 I had to turn off고 I made him입니다. 그죠? 그래서 나는 make him 동사원형. 예, 이번에 make는 사역동사죠.
나는 그가 하도록 시켰습니다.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사역동사입니다. 됐나요? 무엇을? 그의 숙제를. 됐죠? 자, 그 다음. Why do I always have to take care of my silly little brother? Why do I? 내가 왜 해야만 하나요? 항상 have to take care of. 돌보는 일을 해야만 하나요? 그죠? Why do I always have to do, have to take care of? 내가 왜 항상 돌봐야 하나요? 나의 동생을. 어떤 동생을? Silly하고 little한. 됐죠? 자, take care of 하면 돌보다는 뜻이고요. Look after 또는 care for 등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본문에 나오는 질문은 반드시 확인하기. 자, what does Minho think about being the younger child? 자, what does Minho think? 민호는 뭐라고 생각하죠? 무엇에 대해서? Being the younger child. 자, 어, younger child가 어린 동생이 된 것에 대해서 민호는 어떻게 생각하나요? 예, 민호는 음, 그 지호가 생각하는 걸 반대로 생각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역시 자기는 동생 된 것이 불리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지호의 생각을 표현을 빌려서 정답을 하면 he thinks 됐나요? He thinks that being the younger child has many disadvantages. 아까 지호가 했던 말에서 그 지호 자리에 he만 넣어서 생각하시면 그대로 똑같습니다. 그죠? 왜 반대로 생각하는데 반대는 동생된 것밖에 없잖아요. 동생된 게 표현됐으니까 동생된 것이 불리하다고 말하면 되겠죠. 그래서 he thinks that being the younger child has many disadvantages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What was 지호 planning to do? 자, 지호는 무엇을 할 계획 중이었나요? 무엇을 할 계획이었나요? 지호는 친구들과 축구를 하려고 했었죠. 그래서 he was planning, he was planning 됐나요? Plan은 to 부정사 결합됩니다. He was planning to play soccer. He was planning to play soccer with his friends 하면 되겠죠. He was planning to play soccer with his friends. 됐나요? 예, 후반부 들어가겠습니다. 똑같은 상황에 대해서 민호의 동생의 일기입니다. 민호's diary. 날짜가 같죠? 자, 얼마나 화가 났으면 대문자를 썼습니다. I really hate to be the younger one. I hate, 나는 싫어합니다. 무엇을 싫어한다? To be, 되는 것을, 무엇인 것을 싫어합니다. Hate의 목적으로 to 부정사가 올 수 있고요. 동명사도 가능합니다. 밑에 해놨죠? Hate는 동명사, to 부정사 둘 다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그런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 뭐가 있죠? Like, Begin, start, love, hate, continue. 자, 요거는 큰 맥락에서는 예, to 부정사만을 취하는 것, 동명사만을 취하는 것, 둘 다 취하면서 뜻이 달라지는 것, 그것까지 잘 기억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은 hate만 하세요. 나는 정말로 싫어해. 뭐 하는 것을? 동생이 되는 것을. 됐나요? Mom and Dad think I'm too young to take care of myself. 자, Mom and Dad think that이죠. 예, that 이하라고 생각합니다. that이 생략됐, 생략됐고요. 새로운 주어 동사가 나오죠. 자, too to 용법 보이시나요? 내가 to take care of myself, 나 자신을 돌보기에는 너무 어리다라고 부모님이 생각한다. 됐죠? Too to 용법. 그래서 너무 뭐해서 뭐 할 수 없다니까 so that cannot으로 바꿀 수 있겠죠. So 너무 young 어려서 that 물론 여기 that이 있어서 that을 또 써야 되는 거죠. I cannot take care of myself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됐나요? 자, 그 다음 They always say I should stay with my brother. Today my parents told my older brother Jiho to take care of me. They don't know that he never really take care, takes care of me. 자, they always say. 그들은 항상 말합니다. 무엇을? That 이하를. 주어 동사 또 나올 거니까 that이 와야 되고요. That이 온 이후에 생략된 거죠. 그죠? I should stay. 내가 머물러야만 한다라고. 누구와? 내 형과 함께 있어야만 한다라고 그들은 말합니다. Today, 오늘은 my parents, 내 부모님이 말했습니다. Told, told 말했습니다. 누구에게? My older brother 지호에게 뭐 하라고? To take care of me. 나를 돌보라고. 자, 길지만 보세요. Tell 목적어 이렇게 목적어 이게 하나죠. To 부정사 보이시나요? Tell 목적어 to 부정사. 부모님은 목적어 내 형 지호에게. 어, 죄송합니다. 지금 뭘 건드렸네요. 예. 부모님은 내 형 지호에게 to take care of me, 나를 돌보라고 말하셨습니다. They don't know. 그들은 알지 못합니다. That 이하 목적어를. He never really takes care of me. 자, 그들은, 그가 정, 절대로 나를 제대로 돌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정말로 나를 돌보지 않는다는 것을 그들은 모릅니다.
My older brother thinks he's smarter and cooler than me. 자, 내 형은, my older brother는 think that, that 이하라고 생각합니다. 어, my older brother가 삼인칭 단수니까 현재형 s 붙였죠. that이 생략됐고요. 그가 he's smarter than me, 나보다 더 똑똑하고 he is cooler than me, 나보다 더 멋지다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비교급하고 비교급 대상에 than me 쓴 거죠. 자, 그 다음 He always tells me to do this or do that. 자, 그는 항상 말합니다. 자, always 위치 일반 동사 앞에 보이시죠? 어, always tells me, 나에게 tell 목적어 to부정사 또 나왔다, 그죠? 어, 나보고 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하라고 또는 저것을 하라고. 형이 나한테 늘 지시한다는 거죠. 이 do는 이 to do의 to 부정사를 같이 쓰는 거죠. 그죠? 그래서 to do this or to do that 하라고 tell me, 나한테 말합니다. 됐나요? There was a 티비 program that I really wanted to watch. 자, there was 하면 있었다. 그죠? 뭐가 있었다? 주어는 a 티비 프로그램이죠. 한 티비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 티비 프로그램을 관계대명사 that으로 설명하네요. 내가 really wanted to watch. 진짜 보기를 원했던 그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럼 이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I really wanted to watch, 예, that이죠. 그죠? 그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목적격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I was planning to do my homework after that. 자, be planning to. 나는 할 계획이었습니다. 내 숙제를 after that. 그 프로그램 이후에. 즉, 숙제할 생각이 있었는데, 티비 보고, 그죠? 형이 못 보겠다 이 말이겠죠. When I turned on the 티비, he turned it off and made me do my homework. 됐나요? 자, 좀 뚝뚝 떨어져 있지만 보겠습니다. When, 뭐 했을 때, 내가 turn on the 티비, 티비를 켰을 때, turn on, 역시 이어동사, the 티비는 예, 일반 동사기, 일반 명사기 때문에 turn on 뒤에 올 수도 있고 앞에 올 수도 있습니다. 그죠? 어, 그런데 그가 이제 이 티비를 대명사 it으로 받았죠. 이 it은 반드시 turn on이든 turn off든 사이에 와야 됩니다. 아, 내가 티비를 켰을 때 그는 바로 티비를 껐습니다. 됐나요? 지금 이어동사 쌤이 이야기했던 거 지금 뭐일 때, 예, 대명사일 때는 반드시 그 사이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요 예문들 보시고요. 대표적인 이어 동사들도 여기 해놨습니다. Come back, 돌아오다, get on 또는 get off, turn around, run away, take off, wake up, fill out, 그 다음에 throw away, pick up, put on, put off, give up. 됐죠?
자, 그리고 보세요. 이 he가 한 번은 turn off 했고요. 두 번째 동사는 made입니다. 그래서 he made me do my homework죠. 이 make는 사역동사, 목적어 me, 동사원형 do 보이시나요? 그는 내가 숙제하도록 시켰다. 됐죠? I missed my favorite program, but he watched his favorite show. 자, I missed, 나는 놓쳤어요. 나의 가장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그런데, 그러나 그는 watched his favorite show. 그가 가장 좋아하는 프로 쇼를 봤어요. 동생으로서 억울하겠죠? It's not fair. 그것은 공정하지 않아. Fair는 공평한, 공정한, 예쁜, 맑은 뜻이 아주 많습니다. 지금은 공평한이라고 하면 되겠죠. I hate being the I hate being the younger brother. 나는 어린 동생이 되는 것이 싫다. 됐죠? 자, 첫 문장 기억나시나요? I really hate to be였죠. 이번에는 being이 나왔습니다. 그죠? 예, 시험에 충분히 낼만 하겠죠? 자, 체크하고 갈까요? What did Jiho do when Minho turned on the T V? 자, 지호는 무엇을 했나요? 뭐 했을 때? 민호가 티비를 켰을 때. 뭐 했죠? 티비를 끄고 숙제하도록 시켰죠. 그 문장 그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he turned it off and made Minho do his homework. 그쵸? 민호가 했던 말을 어, I를 he라 민호로 바꾸면 되겠죠. 그래서 he turned it off and made Minho do his homework. 됐나요? 자, 여기까지 해서 교과서 육 과 마치겠습니다.